공인중개사가 내 밥벌이 해준다, 그런 생각 쓰레기통에 집어 던지십시오. 그거 따놓고 제대로 활용하는 사람이 10%도 안 될 거예요. 100명 중에 10%도 안 됩니다. 1000명 중에 100명도 안 돼요. 다 그냥 처박아 놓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실 가스라이팅에 당한 거야. 광고에 당한 거예요. 공인중개사 합격은 윌 석이 광고하잖아요. 그거 따면은 노후 대비된다. 그럼 또 뭐 그것도 강의 끊는 거야. 한 150만원, 100만원 강의 끊는 거야. 그게 다 장사거든요. 그게 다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이제 그걸 대한민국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는 거죠. 직원들 월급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공인중개사 그 자격증 온라인 강의를 많이 끊어주셔야, 거기다가 이제 돈을 많이 갖다 바쳐주셔야 그런 이제 온라인 학원들이 대박을 치는 겁니다. 공인중개사는 힘듭니다. 날고 긴다는 사람도 힘듭니다. 돈도 좀 있어야 되죠. 그렇죠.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게 없으면 쫓깁니다. 어떤 삶의 영감이 되셨으면 좋겠고, inspiration 됐으면 좋겠고, 어떤 힌트를 얻어서 내 삶에 좀 더 도움될 수 있는 방향성으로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불법으로 가족을 이용해야 돼요. 샀다가 팔았다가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취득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실거래 신고만 하면, 근데 그것도 재수 없으면 또 불법이거든요. 실거래 신고. 그것도 잘못하면은 걸리면은 영업정지 당합니다. 영업정지 당하고 이제 벌금 내야 됩니다. 주택관리사는 이제 안정적 월급을 보장하죠. 근데 주택관리사도 지금 수요보다 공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택관리사 자격증 딴다고 해서 취업 보장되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빌빌 싸야 됩니다. 아파트 들어가면 월급 350만 원이라도 받잖아요. 입주자들 고기 방패라고 해도 취업 안 되면 월급이라도 받는. 공인중개사 요즘 직거래하거나 돈 되는 매물들 안전하고 대형 부동산 찾아가죠. 이것도 그렇고 주택관리사도 마찬가지예요. 그 딴다고 해서 취업 보장 안 됩니다. 보장 안 돼요. 주택관리사 지금 밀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것도 약간 가스라이팅이에요. 주택관리사, 공인중개사 요 두 개 자격증 팔아먹기 딱 좋거든. 제일 좋은 거예요. 그게 주택관리사하고 공인중개사 딱 뺀질해 보이거든. 해보세요. 취업 안 돼요. 뺀질해 보이거든. 취업 안 됩니다. 쉬운 거는 취업 안 됩니다. 전기기사가 더 어렵죠. 여러분들 채용 공고 보세요. 전기과장 보세요. 전부 다 전기과장 구한다고 지금 난리잖아요. 관리소장 구한다고 난리지기는 채용 공고 봤어요? 없어요. 할 사람 줄 섰거든. 그거 따봐야 취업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광고의 홍수에 살고 있습니다. 전부 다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그 학원들만 지금 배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 여러분들이 그거 다 학원 많이 끊어줘야지. 학원들이 코스닥 상장도 하고 떼돈 버는 거예요. 연봉 4천이면은 한 3억 5천 정도 아파트 사시는 게 맞습니다. 10년 전에 대학교 원룸단지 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 거래처였고 어느 순간 반 이상 전세 사기로 깜빵 갔고 면회도 가봤고 수십억 해먹고 몇십 년 살고 나고. 대한민국은 사회공화국이 맞습니다. 지금 주관사는 인맥, 주관사는 경리들이 취득하기 딱이긴 하죠. 맞습니다. 여성들이 오히려 더 맞아요. 지금 시대에는 사회적 분위기라든지 경리 여자들을 좀 선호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여성들이 좀 꼼꼼한 경향들이 있거든요. 또 말랑말랑하잖아. 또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주자 대표 뭐 거기서 말랑말랑한 애들 좋아하지 뻣뻣한 애들 누가 좋아합니까? 뻣뻣한 애들 안 좋아해. 머심한 애들은 보통 좀 뻣뻣하거든. 그러니까 좀 뭐 보면은 신도시, 동탄 신도시 이런 애들은 약간 좀 젊은 애들이 많잖아요. 집주인들이 거주하는 이제 점유인들이 그렇다 보니까 조금 말랑말랑한 애들을 이렇게 이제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이렇게 앉히는 경우가 많아요. 초짜들. 아들 시킨 대로 다 하거든. 말랑말랑하니까 그냥 막 부려먹기 좋은 거야. 낮에 근무 시간에 맥주 먹어도 암말 서류 일 때문에 가면 주택관리사 이력서 탑처럼 쌓여있어요. 주택관리사 따봐야 그거 저 취업 안 된다니까. 지금 하고 싶은 사람 줄 섰는데 무슨 그 가스라이팅 다 해가지고 베이비 부머 세대가 쏟아져 나와서 전부 자격증 따서 시설로 들어오면 요즘 아파트도 안 짓고. 예, 레드윙 포장되나요?
아, 예, 가능하시죠.
예, 그거 하나 해주세요. 그 양념 많이 발라주세요.
내 일할 줄 알았.
배민에서도 이제 무료 배달 안 해주는 모양이네. 그러니까 교촌이 끝발이 좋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거 안 해도 저거 진짜 먹고 산다 이거지. 자생할 수 있다는 거지. 자생력. 제가 늘 강조하잖아요. 자생력이 있어야 된다고. 자생력이 없으면 끌려다닌다니까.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수수료 주고 일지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만큼 진짜 비참한 거 없지. 제가 이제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요. 그 끌려다니는 거. 늘 이제 강조하죠. 끌려다니지 말라고. 20대 시설 관리하면서 전기기사 따는 건 괜찮죠. 자격증 따는 거는 괜찮죠. 자격증 따놓고 뭐 또 이것저것 또 해보시면 되니까. 좋은 기운 받아서 합격하고 싶어요. 아, 토피스 골동님은요 64점으로 제가 합격시키겠습니다. 64점입니다. 토피스 골동 합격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주문을 걸겠습니다. 1회차 발표일에 자격증 수첩 들고, 아, 본인은 술 안 마시면서 저 술 먹이려고요? <laughs> 제가 딱 지금 주문을 외워드릴게요. 다몬케이님은 배관기능장 시험 한 73점으로 딱 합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마법의 주문을 걸어서 합격하실 겁니다. 제가 딱 주문을 걸었으니까 딱 73점 정도로 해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구살 저리가 반드시 채팅해 주시고요. 오구살 저리가 요거를 좀 달아주세요. 안 그러면 제가 유튜브를 못해요. 유튜브를 할 수가 없어. 여러분들 오래 보고 싶습니다. 우리 오래 보자. 진짜 단발성으로 잠깐 하다가 뭐 그만두고 그런 거 안 하고 싶어요. 좀 오래 하고 싶어요. 오래오래 하고 싶고. 어쨌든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합격자 발표를 하니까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와주십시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철 들어가십시오.